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디에서 왔는지, 언제부턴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걸음을 떼는 것도 두려워졌죠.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아, 할아버지 있었던데, 응, 할아버지 여기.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이 순간마저도 곧 기억에서 사라질 겁니다.
다른 병도 아니고 치매라 하면은 사람이 다 꺼려하고 진짜 내 자신이 이제 다 됐다는 생각이 들고 이러다가 이제 정신을 진짜 정신줄 놓아버릴 수도 있으면은 가족도 못 알아보고 정말로 아닌 것 같아요.
소중한 기억들을 조금이라도 오래 간직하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서서히 기억을 잃어가는 병 치매. 우리는 이 병의 진행을 늦춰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남궁동욱 과장과 함께 치매와 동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른 아침부터 사이좋게 걸음을 옮기는 어머니 김순영 씨와 딸 최지연 씨.
아저씨 절도 아파지고 조금씩
부지런히 걸어 다다른 곳은 바로 버스 정류장입니다.
팔십칠 번, 오십칠 번,
오늘은 어머니 김순영 씨가 병원에 가는 날입니다.
삼십구 번. 세 개 타고. 어디서 내립니까?
김순영 씨는 사 개월 전 알츠하이머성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정류소. 정류소는 병원, 병원, 거저기 병원 못 가서 내린다.
같은 말을 반복하고 몇 분 전에 한 말을 기억하지 못하는 어머니를 이상하게 여긴 딸 최지연 씨가 진료를 받아보길 권하면서 그 사실을 알게 됐죠.
옛날 건 오히려 기억을 잘 하시고 최근 거는 한 번씩 이제 어 내가 요거 이야기했는데 그걸 생각 안 하시고 또 새롭게 또 이야기하시고.
여기 정수요.
간이 정신상태 검사를 통해 김순영 씨의
예, 이름, 예.
이거
전반적인 인지 기능을 살펴봅니다.
제가 따라하는 거 한번 따라해 보세요. B A. 거기서 한 번 더 일곱을 빼보세요.
팔십육에서요.
예.
그 뭐, 구, 칠십, 팔십육에서 구를 빼보라고요.
예.
그럼 칠십팔?
그러면 아까 제가 외우라고 했던 거 세 개가 뭐예요? 뭡니까? 기억나세요?
외우라 했던 거예요.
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요.
검사가 끝났습니다. 김순영 씨는 삼십 점 만점에 이십 점이 나왔습니다. 점수가 낮을수록 기능이 저하된 상태를 의미하죠.
하셨던 게 이제 일, 이 년 전부터 말했던 말 방- 기억력도 이제 최근에 금방 물어본 거를 이 분 뒤에 물어봐도 좀 기억을 못 하시는 정도면은 일단 기억력은 이제 객관적으로 떨어져 있으시거든요. 네. 이게 이제 초기 치매 단계가 맞는 것 같아요. 점수 정도는. 그리고 초기 치매 단계가 이제 전 단계, 이제 바로 다음 단계이긴 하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 이제 약을 잘 꾸준하게 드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좀 복잡한 퍼즐이나 게임 같은 거, 그다음에 사회생활 좀 많이 하시고.
네.
김순영 씨는 여러 방면에서 인지 기능이 떨어졌습니다. 엠알아이 상으로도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가 위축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노화로 인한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어, 그거에 비해서 좀 더 빠르게 진행하는 인지기능의 저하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세한 인지검사를 하게 됩니다. 인지검사를 통해서 어, 본인과 동일한 연령과 학력 수준에 있는 어, 평균 그런 인지 어, 상태와 비교를 해서 기억력을 포함해서 뭐 다른 집중력이나 주의 능력, 언어 기능, 이런 시공간 감각 기능 등과 같은 기능의 평가를 해서 두 가지 이상의 인지 기능이 떨어졌을 때 어, 저희가 인지 기능의 저하가 있다. 그리고 그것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고 있으면 치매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특히 취약한 기억 회상 능력을 돕기 위해 그림 맞추기 활동을 하는 김순영 씨.
제가 단어 카드를 준비했어요. 이름이 아, 양파. 자, 요거는 이름이 뭐죠?
그림 맞추기 활동은 기억을 담당하는 전두엽을 자극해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이건 고구마, 고추, 포도.
고구마, 고추, 사, 그, 포도.
다시 고구마.
고구마, 고추, 포도.
제가 이거 덮을 겁니다. 슉. 자, 여기서부터
고구마, 고추, 사자.
사자 땡.
사슴?
아니요. 먹는 거였어요. 먹는 거. 했어요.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골똘히 생각해보지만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처음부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반복해봅니다.
오. 처음부터 해볼까 다시.
음, 언젠가는 또 더 진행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어, 그냥 진행 천천히 되도록 음, 하루라도 늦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치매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경우에는 신경 전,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이 신경 전달 물질을 넣어주는 치료제가 일 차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이 할 수 있는 비약물 치료로는 어, 집에서 책을 읽는다든지 글을 쓴다든지 또는 메모하는 습관 등도 인지기능에 도움이 될 수 있고, 음, 퍼즐이나 게임, 그리고 바둑, 오목 같은 것도 두뇌 활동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김순영 씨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매일 수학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간단한 문제들이지만 뇌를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치료 효과가 있죠.
사십일인가?
네, 맞아요.
사십일 맞죠?
네.
공책과 문제집엔 김순영 씨의 노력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더하기 빼기는 힘든데 곱하기를 좀 섞이더라고요.
김순영 씨의 기억에 남을 소중한 흔적들입니다.
이런 거 처음이에요. 또 사오라 해야지. 아들내미 근데 이 에이비씨디 이걸 못 쓰겠어요. 오래되니까 쓰기가 힘들더라고요. 근거 있어도.
김순영 씨는 치매 환자이지만 독립적인 생활을 무리 없이 해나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늘 집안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식사도 제 시간에 척척 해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안에 있어요. 내 해먹다가 이제 요새 반찬집 두 군데 생겼어요. 이거 집 앞에 하나, 요 밑에 하나. 그러니까 막 반찬 뭐 세 개 사봐야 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오랜만에 젊은 시절에 찍은 사진들을 살펴보는 김순영 씨.
저 공공을 하고 일 년 때쯤
사진 속에 담긴 수많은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라 절로 웃음이 납니다.
우리 어머니 환갑 때인가 칠순 때가 찍은 거. 우리 둘이 놀러 가서 사진 찍은 거예요. <laughs> 나 노래 부르고 아저씨 춤추고. 우리 약혼 기념일에 찍은 거.
하지만 이 기억이 언제까지 남아있을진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 우리 큰아들 돌 때 찍은 거.
그 사진을 보면서 잘 못 알아보면 좀 슬플 것 같은데.
그렇죠.
음.
그럴 때까지 살겠습니까? 공부도 해가면서 친구들하고 즐기고 오후만 되면 또 나갑니다. 저 아파트 앞에. 사무실 앞에 나가서 거기서 이야기하고 놀다도 밤에 들어오고.
병원복 차림으로 복도를 서성거리는 한 환자. 천천히 걸음을 옮기다 잠시 한 곳을 멍하니 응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걸음을 떼는 뒷모습이 어쩐지 불안해 보이는데요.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아, 할아버지 있었던데, 응, 할아버지 여기. 여기.
전유성 씨는 이 년 전 알츠하이머성 치매 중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도와드릴게요. 여기 있어요.
이제는 말기 단계에 도달했죠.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복도에 계신다는 거는 본인이 계시던 병실을 찾으시거나 아니면 할 말이 있는데도 이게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화장실을 찾는 경우가 드뭅니다. 대화를 아예 안 하다 보면 환자분이 스스로 대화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러라도 한마디 두마디를 더 시켜서 인지를 조금 저희가 시켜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고 병원 복도에서도 길을 잃어버리기 일쑤입니다.
할아버지, 불고기.
거동이 불편해져 간호사의 도움 없이는 식사를 하는 것도 어려워졌습니다.
까요?
그뿐만 아니라 망상에 빠지고 공격적인 행동이 나타날 때가 있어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합니다. 진찰을 위해 남궁동욱 과장이 병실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네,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점심 어떤 거 먹었어요?
다른 사람이
음,
같이 먹었어요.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드셨어요?
예.
괜찮아요.
언어 기능을 돕기 위해 계속해서 말을 걸고 뇌와 연관된 신경이 많은 손가락을 움직여 혈액순환의 촉진을 도와줍니다.
잠은 잘 주무셨습니까? 기대해보세요. 주먹. 네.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일어나 보실까요? 어, 저희 병원에 이 년 전에 처음 오셨는데 그 당시 상태도 어, 이미 중기 치매 단계였고 어, 혼자 독립적인 생활을 하기가 힘들고 보호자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때부터 약물 치료를 시작했음에도 현재 한 이 년 뒤에 어, 말기 단계까지 진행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아마도 초, 초기에 조기 진단을 했더라면 조금 더 환자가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기간을 좀 늘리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음에 따라 노인 인구의 치매 발병률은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육십육만 명에 그쳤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죠.
치매를 조기에 발견하고 초기에 약물을 쓰게 되면 환자가 독립적으로 생활하는 기간을 늘릴 수 있고 기대 수명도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적으로도 어, 치매를 조기 진단하는 데 많은 힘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만 육십 세 이상의 노인의 경우에는 보건소나 치매 안심센터를 방문하게 되면 무료로 치매 조기 검진 진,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화요일 아침 치매 안심센터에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지역 노인들을 대상으로 치매 검사를 진행하기 때문인데요. 검사는 두 시간가량 소요되며 치매 의심 증상 목록으로도 일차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직업이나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정도로 최근 일에 대한 기억력 상실이 있다. 일을 처리하기가 어렵다. 언어 사용이 어려워진다. 시간과 장소를 혼동한다 등 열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인근 치매 안심센터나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은행이나 이런 거 아직 다니세요?
남궁 동욱 과장은 화요일마다 치매 의심 환자들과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은행 업무나 이런 거 돈 찾니까? 아, 그래요.
이번 차례는 이 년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 느꼈다는 이상원 씨입니다.
맞습니다. 아버님 이 검사 결과가 두 시간 자세히 이렇게 길 찾아다니시다가 잃어버리거나 이런 적은 없으세요? 방향 헷갈리거나 뭐 지하철 타고 다니시다가.
시내 나갔다가 길이 여가도 저거 저가도 그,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음, 있었어요. 육 개월 전에.
예, 예.
아버님 그 집 비밀번호도 자주 잊어버리신다고 하시대요.
어, 그런 거는 뭐 나는 오지도 못해.
예.
지금 정신이 그래요.
음, 옆에 뭐 이웃집에 계시는 아주머님만 도와주신다고. 맞아요.
예, 예.
음, 판단력이라든지 기억력 전반적으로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다섯 가지로
이상원 씨는 평소 일주일에 삼 일 이상 음주를 즐겨 알코올성 치매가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해마를 마비시켜 기억장애를 유발하고 뇌를 손상시킵니다.
같은 나이에 같은 학력 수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통계로 봤을 때 어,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나오면은 제가 이제 유의하게, 예, 안 좋다, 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버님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기능이 있어서 다 저하 소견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호소하기로는 이 년 정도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최근에 이 개월부터 좀 더 안 좋다고 하시기 때문에 좀 속도도 조금 빠른 편이고, 음, 그래서 꼭 비단 이제 치매뿐만이 아니라 아, 아버님도 술도 많이 잡수시기 때문에 술이나 아니면은 이제 혈관성 질환, 뭐 뇌경색이라든지 뭐 수두증, 뭐 드물게는 또 종양 이런 것들을 감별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 병원으로 이동해 혈액검사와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합니다. 만약 치매가 진행되고 있다면 해마가 위축돼 모양이 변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 좀 잘 돼서 좀 많이 치매 같은 게 이런 게 좀 심하게 중증으로 안 오게끔 좀 해드리고 싶거든요. 진짜 이번 기회에 계속 아버지 좀 많이 방치해놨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음, 일한다는 핑계로 너무 아버지를 무관심했던 것 같아요. 진짜. 더 나빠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대로라도 멈춰지거나 더 나빠지지만 않으면 진짜 그냥 우리는 그냥 가족들 그냥 참고 그냥 아빠 곁에 있을 수 있는데 더 나빠지면 너무 진짜 아, 힘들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여기 앉으시고요.
검사 결과를 듣기 위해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보호자분도 좀 가까이 팔 힘이 좀 빠져 있으신데
이상원 씨의 뇌는 괜찮은 걸까요?
네.
제가 이제 풍이 종양이나 아니면 큰 뇌경색이나 아니면은 그 해마의 심한 위축이나 이런 것들이 관찰되지는 아직 않았어요.
네.
그래서 아버님의 그 인지 떨어지는 것보다는 머리 혈관은 좀 괜찮은 편이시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인지 검사나 이렇게 아버님의 병력이나 이런 걸 봐서는 일단은 초기 치매 단계는 들어간 건 맞기는 하거든요.
아, 네. 아, 네. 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나중에 뭐 기억력이 더 떨어지거나 어, 다른 증상이 생기거나 이러면은 이제 추적 검사를 하고 예, 관찰을 좀 할 필요가 있고요.
아, 네네. 네. 네. 아, 지금부터 약물은 못 먹어야 되는 건가요?
아버님, 음, 약물은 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정기적으로 인지검사하면서 더 나빠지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고.
보니까 보기는
네,
다행히 뇌에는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보기가 좀 하얀 편이고
네.
하지만 인지검사 결과와
아까 티투
신기능 자체도 정상이고.
과도한 음주 습관을 고려해 알코올성 치매 초기 진단을 내렸습니다.
신기능이 일 점 공.
그러면 기분 좋죠.
음, 어떤
내, 내가, 내가 하는 대로 그 맞으니까.
음,
음,
내 마음대로 맞으니까.
음, 좀 많이 걱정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치매 초기 정도라고 하니까 아무튼 좀 더 크게 발전 안 되게끔 더 신경 써드려야 될 것 같고 지금 그래도 너무 심한 게 아니니까 조금 음, 그렇게 음, 걱정을 좀 한심 놓은 것 같아요.
아,
우울증을 앓고 있는 신승희 씨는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는 것을 느끼고
그냥 잘 지냈어요.
잘 지내요?
이 개월 전부터 외래 진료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기분은 좀 어떠세요?
오늘 기분 좋아요.
오늘 기분 좋은?
그 전화기도 손에 들고 찾으러 다니고 또 안방에서 부엌에 뭘 가지러 가는데 가보면 생각이 안 나요.
아, 손에 전화기를 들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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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뭘 가지러 갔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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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어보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한참 있으면 아, 맞다. 그걸 그런 그 기억이 맞고 깜빡깜빡해요.
깜빡깜빡하는 거 준다. 아,
네.
신승희 씨는 정상과 치매 사이에 해당하는 경도 인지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두뇌 활동을 계속하면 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가지고 취미를 가지고 계신 게 없네요. 음, 기억력이 떨어져 있기는 한데 그것 때문에 생활을 못할 정도로 지장을 초래하지는 않으니까 지금은 치매 뭐 전단계, 경도 인지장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시기에는 오히려 집에서 좀 취미 활동을 가지시고 계속 머리를 쓰는 것이 좋아요.
네.
더 안 나빠지게 할 수 있고, 뭐 예를 들면 책 같은 거, 책 같은 거 읽고 쓰고 해보는 거, 내 기분에 대해서 내 생각을 좀 쓰고, 그 다음에 뭐 간단한 퍼즐이나 뭐 쌓는 거, 예, 이런 걸로 하면서 이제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예, 예.
오목 같은 거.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의사소통이나 사회 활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경도 인지장애 환자가 치매를 앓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예, 도 괜찮고 이 부분이 좀 떨어지죠.
하지만 경도 인지장애에 우울증이 동반되면 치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경도 인지장애 환자들이 한 일 년에 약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치매로 가고, 어, 나머지는 이제 진행을 치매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지레, 어, 걱정을 할 거는 아니지만, 경도 인지장애라고 해서 이 경도 인지장애와 동반되어 있는 우리 인지장애 인지 저하를 어, 유발할 수 있는 우울증이라든지 음, 두통, 그리고 내과적인 질환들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림과 똑같이 블록을 맞추는 활동으로 모양과 색상의 차이점을 인지하고 끝말잇기를 하며 뇌를 자극해 기억력과 창의력을 길러주는 치료를 진행합니다.
예.
장바구니 이
기쁨.
어이구, <laughs> 뽕 없잖아요. 어머니 이겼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아니었으면 너무 너무 좋겠어요. 다른 몸이 육신이 아픈 거는 내가 아프다 하지만 이 치매라는 거는 아직까지 저한테 인식이 안 돼요, 지금.
그 환자가 생각하기에 아이고 나 이제 이제 절대 낫구나, 막 이제 마지막구나, 막 절망적으로 생각하니까 더 그 이상하게 자기 스스로 이상하게 생각해주는 거지. 대담하게 담담하게 생각해가지고 병은 자기 스스로 이길 수 있어요. 그래, 환자 마음먹기에 따라서.
신승희 씨 부부가 오목을 두고 있네요.
첫째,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응. 좋네. 아. <laughs>
머리를 잘 써야 돼. 작전이에요, 이거는. 자, 그렇지. 네 개.
남편 강지석 씨의 도움을 받아 신중하게 돌을 내려놓는 신승희 씨. 처음 해보는 게임이지만 금세 익숙해졌습니다.
아, 하하, 이게 그, 그래 돼버렸네.
야, 내가 이겼다. 아, 이겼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 돼.
처음이었어요.
어, 한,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예, 이게 재밌어요.
아니, 기억력이 상당히 좋은 사람인데 요즘 많이 흐려졌어요. 음.
제자로서 성장 가능성이 좀 보이십니까?
예, 있어요. <laughs>
진단을 받은 후로 신승희 씨는 남편 강지석 씨와 매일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 하나, 둘. 당신이 건강해야 오래오래 우리가 살 거 아니요. 우리도 많이 당했잖아, 이게.
운동을 하면 근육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뇌로 전달돼 인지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이란 건 안 하면은
요번에 가서 말씀드려보니까 그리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사람이라는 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약 잘 먹고 치료할 겁니다. 다른 병도 아니고 이거는 진짜 아니거든요. 그래.
우리가 건강하고 해야 앞으로 노모님도 잘 모시고 돌아가실 때까지 하니까 당신 내가 열심히 도와줄 테니까 우리 운동도 열심히 하고 짜증내지 말고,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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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행복하게 사십시다. 응?
예.
자, 파이팅!
화이팅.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치매는 개인의 질병을 넘어 사회적 문제가 됐습니다. 완치는 불가능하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진행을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습니다.
의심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치료를 안 하고 놔두게 되면 오히려 또 빨리 진행을 해서 어, 내가 독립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생활을 좀 더 더 못하게 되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은 그렇지만 최대한 약물이나 비약물 치료 또는 이제 가족의 지지 치료를 통해서 어, 남아있는 내가 어, 인지 기능을 최대한 영유할 수 있는 그 기간을 음, 음, 최대한 즐겁게, 예, 삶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게 해보자는 것이 예, 중요하고 그걸 또 격려해드리는 것이 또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